안녕하세요. 황미다육입니다. 오늘은 어제 제가 이천 다녀왔잖아요. 이천 가서 데려온 아이들 언박싱은 아니고요. 언박싱을 풀으면서 하려면 저 혼자 이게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얼굴을 다 이렇게 보이게 내어 놓았습니다. 하나씩 제가 어떤 아이를 데려왔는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 요 아이 얼굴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 아이가 모히칸이래요. 모히칸. 모히칸인데 이렇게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. 하나씩 외두로 되어 있는데 비싸서 많이는 합식을 <laughs> 못하겠고 합식해서 하나분에 심어주려고 이렇게 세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알바뷰티예요. 알바뷰티가 제가 다육집사님이 선물 주셔서 있는데 어디 선물할 데가 있어서 심어서 선물하려고 또 예쁜 알바뷰티, 코끝이 손끝이 이렇게 물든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근데 요 아이를 데려왔는데 다른 아이들은 다 이름표를 달아주셨는데 요 아이를 사장님이 이름표를 빼먹으셨네요. 이름표가 없어요, 이 아이가. 그리고 이 아이는 이름이 뭐였죠? <laughs> 이름이 엔젤스 핑거. 엔젤스 핑거. 요거는 사장님이 서비스 주신 거랍니다요. 엔젤스 핑거. 이 아이는 제가 독일 샴페인이 없어요. 오늘은 대체적으로 제가 없는 아이들을 데려왔는데요. 여기 독일 샴페인 작아요. 작은, 이렇게 큰 아이는 아닙니다. 작은 아이. 그리고 요 아이 골드베어. 골드베어 이 아이 손톱 끝 좀 보세요. 골드베어 하나 아이 데려왔고요. 엘크혼 철화. 이 아이도 제가 없어서 하나에 데려왔습니다. 이 아이 이름이 뭐였죠? 금방 잊어먹었어요. 이 아이 이름을. 합식하려고 데려왔는데 <laughs> 이 아이 이름표가 어디 가버리고 없네요. 요렇게 세 아이 제가 데려왔습니다. 합식해서 하나분에 심어주면 예쁘겠지요. 얼굴이 이거 보세요. 얼굴이 물이 들어가지고 꽃대가 다 물고 있어요. 얼굴마다 꽃대가 이렇게 다 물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세 포트 1,500원짜리 세 포트 데려왔고요. 요 아이가 아시겠죠? 이 아이가 아메치스 이 아이 커요. 좀 큰데 이 아이가 6,000원 줬습니다. 아메치스 6,000원. 그리고 제가 문스톤이 집에 있는데 조그만 거 이렇게 얼굴 두 개짜리 쬐끄만 게 있어서 콩분에 심겨진 게 하나 있거든요. 그래서 문스톤이 없어서 이렇게 문스톤은 두 아이를 업어왔습니다. 문스톤도 한 아이에 6,000원씩이에요. 6,000원씩 두 아이를 데려왔습니다. 이 아이는 보고 이제 지금 분갈이를 해줄 게 아니고 이 아이들은 이대로 그냥 키핑장에 두었다가 봄 되는 동시에 두 아이를 이렇게 문스톤하고 아메치스는 분갈이를 할 거예요. 그래서 흙을 안 빼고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. 나머지는 제가 다 어차피 분갈이를 금방 할 거라서 흙을 다 뺀 상태로 들고 왔거든요. 여기 천대전송이 요거보다 제가 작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. 그래서 그 아이가 같이 합쳐서 합식해 주려고 1,500원짜리 하나 또 천대전송도 데려왔습니다. 제가 가격을 보통 2,000원, 1,500원, 4,000원, 6,000원 그런 것 같아요. 여기 모히칸 요 아이가 작아도 요 아이가 몸값이 있습니다. 요 아이도 모히칸하고 같은 가격이고요. 요 아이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골드베어가 가격을, 이 아이는 라밀라떼 이 아이는 한 포트에 1,500원씩. 그리고 문스톤은 6,000원, 아메치스도 6,000원. 아메치스 6,000원짜리인데 보세요. 목대 좀 보세요. 너무 이쁩니다요. 물이 안 들었어도 너무 이쁩니다. 요 문스톤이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쁠까요? 요 아이 둘은 올겨울에 보고 내년 봄에 분갈이 할 때 합식을 해서 한 화분에 심어줄지 아니면 따로따로 심어줄지는 그때 가서 결정을 할 겁니다. 따로따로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. 또 푸짐하게 풍성하게 같이 합식을 해도 예쁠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간단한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 영상